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못다핀 꽃한송이를 준비했습니다. 네, 전주 구간 시작해 볼게요. 네, 전주 구간이 원래는 4마디인데요. 제가 도돌이표로 사용해서 이렇게 2마디로 줄였어요. 네, 여기는 첫 번째 마디인데요. 3번을 반복합니다. 네, 시미 솔미로 두 세트를 3마디로 보시면 돼요. F샵이 나오는 E 마이너 곡인데요. 네, 파는 파란색으로 밑그림자 했고요. 나머지는 임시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마디 시미솔미를 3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한 번이고요. 다시 두 번, 한 번 더해서 3번이에요. 네, 그 다음에 라도 파도는 모두 다 검은 건반입니다. 라는 여기죠. 라, 도, 파가 샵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이고요. 시레파라를 이렇게 해서 한 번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시 빼고는 모두 다 검은 건반입니다. 라도 파도도 검은 건반, 시 제자리, 나머지 검은 건반, 시레파레. 네, 이렇게 해서 전주 구간 4마디가 되겠습니다. 양손으로 먼저 전주 구간을 눌러볼게요. 왼손 밑솔시는 한 번에, 그리고 파라도는 겹쳐서 그냥 파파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다음 B7 코드 레샵과 라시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 밑솔시 누르면서 같이 세 마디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마디고 그 다음에 두 번 더 누릅니다. 네, 한 번 더 남았죠. 한 번 더 눌러서 꼭 세 마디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 파파로 라, 도, 파, 도 왼손 바꾸어서 네, 레라시에서 시가 겹치니까 왼손을 레, 라만 누르시면 돼요. 레는 샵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마디 전주가 되겠습니다. 노래 시작해 볼게요. 노래를 시작해 볼게요. 네, 여기 도돌이표가 그려져 있는데요. 노래도 두 번 반복합니다. 네, 뒤에서 앞으로 다시 돌아올 때는 여기로 오시면 돼요. 가운데 솔의 4번이고요. 반박자 쉬고 솔, 길게, 그 다음 미, 나머지는 모두 반박자씩입니다. 네, 그래서 솔과 미가 나오는 거예요. 네, 같이 나오는 게 이름은 쓰지 않았습니다. 반. 네, 파는 샵이니까 검은 건반입니다. 파파솔파. 네, 파와 솔이 나왔죠. 그 다음 3번으로 파인데요. 붙임줄 있죠? 반, 하나, 파. 그래서 여기가 길어요. 붙여져 있습니다. 반. 뒤로 내려가 볼게요. 파솔라. 파솔라는 한 박 동안. 그리고 붙였습니다. 솔솔 파솔이에요. 네, 솔 아래는 파예요. 그리고 반시고 솔미 여기랑 똑같아요. 반. 네, 여기랑 여기랑 같아서 개 이름은 적지 않았습니다. 반. 그대로 파파솔파죠. 네, 똑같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같아요. 그리고 반시고 파, 솔, 네, 파솔 라로 되어 있습니다. 개 이름은 반, 한 박자, 솔, 랄라 솔파. 네, 랄라 솔파를 반박씩. 그리고 솔솔파미. 네, 솔이 두 개고 내려갔죠. 네, 이렇게 해서 오른손 해봤습니다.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반박자씩 들어가는데요. E 마이너는 밑솔시로, 네, 반박자씩 그냥 누르시면 돼요. F샵은 파라도인데 전부 다 검은 건반이에요. 그리고 B7은 레샵과 라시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네, 아니면 내려가야 돼서 여기가 좋아요. 그리고 E 마이너, E 마이너 똑같이 나오죠? 여기도 같고요. 네, 전부 다 같습니다. 세 개의 코드를 알면 되겠어요. 여기까지는 양손으로 해볼게요. 양손 첫 번째 마디 노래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네, 왼손 밑솔시로 반박자 먼저 들어가고요. 왼손 치고 솔, 미 다시 해볼게요. 그 다음 오른손 혼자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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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네, 왼손 올라가서 파라도입니다. 검은 건반이라서 모두 다 안쪽에 들어가서 누르시면 돼요. 파파솔파를 같이. 네, 그 다음 레라시인데요. 레는 샵을 누르고요. 마이너 코드죠. 네, E 마이너 음계라서 7음 반음 올라가서 레샵이 나옵니다. 레샵, 라시를 눌러요. 왼손 치면서 파, 파 다시 해볼게요. 마지막 마디예요. 그리고 오른손 혼자서 파, 솔, 라 이렇게 들어갑니다. 연결 다시 해볼게요. 그 다음 마디 해볼게요. 밑솔시와 솔솔 파솔. 네, 이렇게 했고요. 여기도 위에 두 마디와 똑같아요. 연결해서 들어가 볼게요.
네, 나머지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레라시로 파가 들어가고 왼손이 먼저 들어가고 파 누르면 돼요. 파, 솔, 랄라, 솔, 파를 반박자씩, 그리고 미솔시를 솔솔 파미. 네, 왼손이 빠졌네요. 적어놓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시의 3번으로 시작해요. 반박자 쉬고 시시미, 미는 붙이고 올라가서 미, 시레 도도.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붙임줄에서 반박자까지 뒤고요. 여기도 반박자까지 뒤로 붙였습니다. 반, 하나, 하나, 시레, 도도 이렇게 해서 네 박입니다. 네, 그 다음도 반박자 쉬고 도예요. 반, 도, 시, 라시도라는 반박자씩, 시, 라시 해서 라시를 살짝 꾸몄습니다. 시. 네, 이렇게 눌렀어요. 그 다음 2번으로 라고요. 라 붙이고 솔 아랫줄로 내려가 볼게요. 시를 4번, 솔, 솔. 네, 돌려서 파샵이 나오죠. 네, 파만 조표에 걸려 있어요. 라, 솔, 파, 파, 미, 시 이렇게 해서 네 박입니다. 올라가서 솔이에요. 반박자 쉬고 파샵으로 미, 파, 솔, 미, 미가 빨리 들어갑니다. 여기가 16분음표로 짧은 박자라서 미가 좀 더 빨리 들어가요. 반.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솔, 미, 파, 솔, 솔. 네, 다시 해볼게요. 반. 네, 이렇게 해서 오른손 했습니다. 왼손은 반박자씩 그대로 누르시면 됩니다. 양손으로 해볼게요. 첫 번째 마디 E 마이너 미솔 C, E 메이저 미솔 샵 C로 반박자씩이에요. 왼손 먼저 누르고 미를 붙이고 왼손 들어갑니다. 올라가서 미, 왼손 치고 시, 레. 다음 마디는 A 마이너 라도미라로 펼칠게요.
네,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해보겠습니다. D 코드 레 파라. 네, 그 다음은 G 코드 솔 시 레 솔로 아래쪽에서 펼칠게요. 네, 여기 하고 있습니다. 왼손 치고 도, 시, 라시 도라 반박자씩 내려가서 솔 시 레 솔이에요. 시. 네, 그 다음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C 코드 도미솔이고요. 2번으로 라 같이 눌러요. 붙이고 솔. 다시 해볼게요. 아랫줄 해보겠습니다. 솔 시레 올라와서 그 다음 E 마이너 7은 미시레로 네, 여기서 눌러볼게요. 미시레와 솔솔. 다음 마디 해보겠습니다. F#7인데요. 그냥 파라도만 눌러주면 되고요. 모두 다 검은 건반입니다. 파, 파, 미, 시와 왼손 B7 코드 시레 파라죠. 레 샵, 파샵 들어갔어요. 가운데. 네, 나머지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E 마이너 미솔 시, C 코드 도미솔로 진행하면 되고요. 왼손 먼저 들어가고 솔, 그리고 파샵, 미, 파, 솔, 미 여기까지 들어갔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마디 도미솔과 솔, 미, 파, 솔, 솔. 네, 이렇게 해서 2페이지 노래 해봤습니다. 마지막 3페이지 해볼게요. 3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위에 자리고요. 파의 검은 건반 4번으로 시작합니다. 반박자 쉬고 파, 미, 레, 미, 파. 레, 샵이 있으니까 검은 건반이에요. 솔, 솔, 파파미. 네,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도 반박자 쉬고 들어갑니다. 5번으로 하시면 돼요. 반, 미, 파, 솔, 미. 미가 빨리 들어가죠. 여기는 두 개 붙여도 반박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는 조금 빨리 누르시면 돼요. 네, 그 다음 반 쉬고 솔, 미, 파, 솔, 솔. 여기는 붙임줄 아니라서 솔을 그대로 한 번 더 눌러요. 반. 네, 그 다음 반 쉬고 파파미. 그리고 렐레, 레 샵이 있죠. 렐레, 미, 파, 솔 붙이고 솔, 파, 미. 네, 여기서부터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붙임줄 주의해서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같은 음 묶어놓으면 앞에만 누릅니다. 네, 그리고 두 마디 지나죠. 그리고 오른손 파샵 두 박자, 시 두 박자 이렇게 해서 오른손이고요. 2절로 1페이지 도돌이표 있는 곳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부르고 두 번째는 여기를 건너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양손 해보겠습니다. F샵과 B7 있는데요. F샵은 파라도로 검은 건반, 모두 다 검은 건반이에요. 파라도, 그 다음 파시레로 누르는데요. 파와 레가 검은 건반입니다. C가 흰 건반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왼손 코드에서 C만 흰 건반, 나머지는 다 검은 건반입니다. 파라도, 파시레, 네, E 마이너로 미솔 C 다음까지예요. 그리고 C 도미솔, 네, F샵 7인데요. 파라도로 그냥 누르시면 되고요. 아래쪽도 파시레로 네, 여기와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손과 같이 해볼게요. 왼손 먼저 누르고 파입니다. 파, 미, 파시레와 레미파. 네, 내려가서 미솔시고요. 파파미. 네, 다음 마디를 해볼게요. 미솔시 그대로 들어가고요. 솔, 파, 미, 파, 솔, 미. 다시 해볼게요. 네, 다음 마디 C코드 도미솔, 솔, 미, 파, 솔, 솔. 네, 그 다음도 파라도 파시레로 첫 번째 마디와 똑같이 들어갑니다. 파파미고요. 네, 아랫줄 해볼게요. 파시레로 레, 레, 미, 파, 솔 하고 붙입니다. 그리고 왼손 누르고 솔, 파, 미 하고 두 박자. 왼손 코드만 들어가는데요. 도미솔 도로 누르셔도 되고요. 그냥 도미솔만 하셔도 되고요. E 마이너 미솔 시미. 네, 그 다음 파와 시가 두 박씩 있습니다. 파라도 파시레. 네, 이렇게 눌렀는데요. 왼손 코드는 여기는 여기와 같은 거예요. 여기랑 여기, 네, 여기서부터 아래쪽까지 연결이었죠. 거기랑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끝이고요. 1절, 2절 할 때는 1페이지 노래 시작 부분 도돌이표 있는 곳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건너가서 나머지 네 마디를 해요. 네, C코드를 솔과 함께 누르네요. 도미솔도 셋, 넷이고요. 그 다음 파샵과 파라도미. 네, 파라도가 검은 건반이에요. 파 누르고 B7 코드 시레 파라. 레파가 검은 건반입니다. 레, 레도 샵이 있어요. 그리고 미와 E 마이너 미솔시. 네, 이렇게 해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B7 코드는 레 샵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김수철님의 못다핀 꽃한송이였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